자, 우리 컴퓨터 안에 Zotero와 모든 데이터베이스를 요약하고 상호작용하는 AI 비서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직접 읽지 않고도 궁금한 점을 해결할 수 있게 말이죠. 알겠죠? 먼저 이 방법을 사용하기 전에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. LM Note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정확히 그 기능을 합니다. 아, 인용도 해주죠. 거기서는 50개까지 자료를 올릴 수 있어요. Zotero는 제한이 없지만 유료고 NotebookLM은 현재 무료예요. 한번 살펴보고 시도해 보세요. 그래도 우리는 이 tutorial을 계속 진행할 거예요. 자, 이제 ARIA Zotero를 검색해 볼게요. GitHub 섹션으로 가서 내려보면 기기에 설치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어요. 여기 나와 있네요. 기본적으로 GitHub에서 이 XPI 파일을 받아야 해요. 그럼 가볼까요? 여기 XPI 파일이 있네요. 이제 도구로 가볼게요. 알겠죠? 플러그인으로 가서 이 작은 톱니바퀴를 클릭해요. 네. 파일에서 플러그인 가져오기를 누르고 방금 받은 파일을 선택하면 Aria가 나와요. 여기 있는 이 Aria를 선택하고 질문을 할 수 있어요. 알겠죠? 뭐라고 할까요? 테스트 폴더를 기반으로 최근 연구가 뭐였더라? 제 경우엔 난초에 대해 연구하고 있었어요. 자, 이제 어떻게 될까요? 여기서 OpenAI 키를 입력하라고 할 거예요. 알겠죠? 편집으로 가서 환경 설정으로 가면 돼요. ARIA 안에서 설정, 편집, 설정을 거쳐 Aria로 가요. 여기서 모델 유형과 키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알겠죠? 여기가 돈이 드는 부분이에요. ChatGPT 서버 사용은 비용이 들거든요. 이 키는 어떻게 얻나요? Zotero 사용자 대부분이 모를 거라 생각해서요. 한번 해볼게요. 브라우저에서 ChatGPT API를 검색해 보세요. 정말 간단해요. API로 갑니다. API reference로 갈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첫 번째 API 플랫폼이에요. Start Building이나 API 로그인을 클릭하세요. 여기 있네요. 거기서 로그인하면 돼요. API 로그인으로 가볼게요. 시작해 봅시다. 다 비슷한 곳으로 연결되네요. 여기서 설정 섹션으로 가야 해요. 이전에 열었던 것과 같은 창이 열릴 거예요. 여기 API Keys가 있어요. 중요한 건 결제 정보에 잔액이 있어야 해요. 저는 잔액이 있네요. API 키에서 Create New Secret Key를 누르면 끝이에요. 이제 이 도구를 사용할 수 있어요. 혹시 모르니 이건 지울게요. 이 API는 절대 남에게 주면 안 돼요. 그러면 당신의 결제 정보에 무제한 접근할 수 있거든요. 질문. 유료 ChatGPT 사용자도 크레딧이 있나요? 아니요. 별개예요. 이렇게 Aria를 Zotero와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